여러분, 저희 구독자가 600명이 되었습니다. 와! 원래 5월 13일에 마인크래프트 다시 하려고 했는데 근데 구독자가 600명이 되는 바람에 <coughs> 마인크래프트를 다시 시작해야했습니다. 오늘은 마미 롱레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<coughs> 첫 번째 발과 은카츄랜드 오랜만에 가보자. 크리퍼랜드 이제부터 중심의 마미롱, 그래서 어디다가 마미롱레그를 만들까? 물속 아니면 여기? 어? 아, 오랜만이라 까먹었어. 아, 사요나라 마을. 이거 뭐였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이거 어디로 가라고 했었을까? 기억이. 잠깐만요. 자, 이제 여기다 평지 여기다가 마미 롱레그를 지어줄 겁니다. 1, 2, 3.
다리 완성. 헤라뿅! 다 만들었습니다. 다음은 얼굴인데, 잠깐만. 일단 몸통만 만들었거든요. 얼굴이랑. 뭐야? 어? 굳이 콘크리트를 할 이유가 없잖아. <laughs> 나 천재인가? 나 천재인가? 아, 근데 다섯 칸으로 해야 맞네. 이렇게 하면 똑같지. 근데 너무 진하게 별론데? <coughs> 하고 머리카락은 잠깐만요. 오케이. 알았다. 머리. 아우, 이놈의 비. 끝. 됐다. 눈. 이렇게 하면 잠깐. 마미롱레그 완성. 또 이렇게 마미롱레그 완성됐는데 뭐가 좀 이상하다. 이거 해보고 더. 이건 돌 변한 거. 이게 아닌 거, 이게 덜 변한 거. 이걸 덜 변한 걸로 할까? 뭐라긴. 덜 변한 이게 써, 마. <clears throat> 평범한 게 제일 낫다. 완료. 자, 그럼 모두 삼바. 마음의 구경 좀. 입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, 아, 이거를 위, 위, 아래, 하고 입. 네? 그럼 모두 삼바 뿅. 마인크래프트 구독과 좋아. 마인크래프트 오랜만에 <coughs> 했습니다. 안녕.